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뭉치야. 오늘 처음 산책하는 거야, 처음 산책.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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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이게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올라가, 빨리 올라가.
<laughs> 아저씨 응원해줘.
빨리 올라가.
가자! 뭉치 일로. 큐리야. 큐큐? 큐리? 큐리도 함께 같이 이동 중입니다. 오늘은 우리 다 커플티예요, 커플티. 커플티. 뭉치, 나, 큐리 같이 오늘 옷 사러 갔다가 같이 산책 좀 간단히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큐리는 기분이가 안 좋은가 봐. 가자, 뭉치. 일로. 어. 가자, 오늘 첫 산책. 오, 좋아, 좋아. 아이고. 어, 우리 가자, 뭉치야, 제발. 가자. 우, 재밌어. 가자. 옳지, 옳지. 이. 가자, 뭉치 산책. 어, 어, 뭉치. 가자, 가자. 가자, 뭉치. 음, 재밌지? 음, 큐리도 산책. 응. 일로 와. 뭐라고? 응, 가자, 뭉치. 우리도. 후. 산책 초보네, 완전. 뭉치. 산책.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뭉치야. 오늘 처음 산책하는 거야, 처음 산책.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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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이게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올라가, 빨리 올라가.
<laughs> 아저씨 올라가야지.
빨리 올라가.
가자. 뭉치 일로. 뭉치야. 뭉치 일로. 올라와. 옳지. 오, 잘했어.
네?
뭉치 일로.
캐리요? 캐리 가죠.
뭉치 일로. 가자. 오, 야, 야. 일로 뭉치. 뭉치. 뭐. 산책 초보. 뭉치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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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 아파트. 자, 큐리 따라가자. 예. 가자, 가자. 자. 음. 안녕하세요. 그래. 뭉치 가자. 음, 잘했어. 뭉치 여기서부터는 우리 이제 들고 가야 돼. 가자. 오늘 끝.